지금 진짜 잘하시.
자, 간다. 가.
자기 살려.
기를 잘 앞손을 계속 잘 살리라고. 어? 다리 어제 한 거 잘 기억해. 뒷발 몸 닫은 거. 알지? 자, 시작. 제인이 뒷손 올려. 자, 들어오면 뒷손 바로 받아라. 뒷손 들어오면 뒷손. 그렇지. 팔꿈치 닫아, 팔꿈치 닫아, 몸 닫아. 그렇지. 앞으로 나가야지. 계속해, 계속해. 정현이 앞으로 나가야지. 공격이 나와야지. 앞으로, 정현 앞으로 다가가야지. 그렇지, 정현이. 잼 내면서 앞손 내면서. 그렇지. 뒷손. 그렇지. 다시 거기서 연타. 더 들어가야지. 더. 그렇지. 자, 팔꿈치 붙이고. 정현아 몸 벌어진다. 몸 벌어져. 그렇지. 정현이 엉덩이 집어넣고. 그렇지. 그렇지. 정현이 후까지. 연결해, 연결. 정현아 후까지. 그렇지. 괜찮아. 빨리 가. 정현아 기다리고만 있잖아. 네가 먼저 들어가야지. 다시. 더 들어가, 더 들어가. 투를 맞춰, 정현아. 더 들어가. 옳지. 뒷손 힘있게 내. 다시, 다시 가. 다시. 다시 앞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게. 다시 팔꿈치 붙이고. 짜임새끼 해야지, 짜임새끼. 떨어지고. 제인아, one, two, 후. 후까지. 정현이 뒷손 힘을 내고 앞으로 쭉 뻗어. 가다 멈추잖아, 계속.
아니,
뭐, 휴지 줘? 말을 해.
아예
뭐라고?
초록색 투명하다.
아, 힘들면 말해.
아니, 아니.
뭐?
이거 두 번 하고.
물 줘?
마우스 소스가.
빠질라 그래?
네.
할 수 있겠어? 이따 다시 맞출까?
아니요. 지금 한번 해보고.
해보고 불편 말해. 자, 시작.
네.
불편 다시 맞추자.
네.
세 개, 세 개. 제인아, 옳지. 다시. 정현이 다가가야지. 그렇지. 정현아, 세 개. 피하려고 하잖아, 계속. 나가야지. 옳지, 제인아. 옳지, 황정희. 정현이 습박이 없어. 앞손 나오면 뭐 한다고? 바로! 바로! 나올 것 같으면 바로! 기다리면 안 돼요. 빨리 바로! 그렇지. 다시. 거기 잡고 다시 가야지. 다시 가야지. 옳지. 뒷손 힘줘.
뭐야? 태어난 척. 뭐야?
보고, 보고.
아이고, 말털.
옳지. 조정이야, 맞춰야지. 쌤만 대고 있으면 뭐하냐. 그렇지. 오케이. 재인이가 좀 공격이 지금 좋다.
네.
정현이 네가 손을 뻗어 있으면 맞는데, 많은데 맞춰야지. 손만 뻗고 있고 지금 맞추지 못하고 있잖아. 왜 계속 앞에서 멈추냐? 어? 왜 앞에서 계속 멈추냐고. 쳐야 될 거 아니야. 어. 재인이는 공격력을 좀 더 높잖아. 뭐죠?
아니요.
어. 서준이 백 그만 쳐도 돼. 더 치고 싶으면 더 쳐도 되고. 어. 괜찮아? 손 안 아파? 아파? 자, 시작. 손 안 아파? 아파? 와, 아파? 이러면 쉽게 딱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어. 아니, 이거 내가 자전거 탈까? 어. 야, 집중해.
그렇지. 오케이. 자, 올라간다. 일단 올라가 보자. 그렇지. 오케이. 자, 25분이니까 10분만 할까? 글러브 옆에 있다. 오케이. 그리고 이걸로 강도 조절하는 거야. 이걸로. 마이너스면 해주고, 플러스면 흔들어주고. 어? 계속 해봐. 내려와서 일단 마우스피스 다시 하자.
아. 마우스피스가 쏘시는데.
안 떨어져. 여기까지 인사. 잘했어. 장비 해체하고 내일 마우스피스 다시 맞추자.
마우스피스가
마우스 떨어지잖아.
떨어져가지고 손이 잘 안 써져.
벗어.
네.
호정이는 주먹을 내는 횟수는 많아.